그 또 다른 시대 횡단의 한 중요한 예로 제가 생각한 것은 그 박찬욱의 에, 어쩔 수가 없다라는 영화입니다. 제가 그 영화를 전 한 두 차례 정도 봤는데 두 번째 봤더니 아, 저건 한강과 반대편의 시대 횡단을 하고 있는 사람의 얘기구나. 자기를 다 버려가면서 먹을 걸 끊고 말라 죽어가면서 시대를 건너가는 post-human으로 넘어가는 존재가 아니라 경쟁자들을 하나씩 죽여가면서 에이아이 시대로 넘어가고 있어요. 사람을 죽이는 그 스릴러인데 사회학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 세 명을 죽이는 사이에 공장이, 공장이라고 하는 근대적 조직이, 퍼스트 근대의 핵심 조직이 사라지고 거기서 인간이 다 사라지고 에이아이의 세계로 넘어갔습니다. 혼자 살아남은 거죠. 서바이벌리즘이죠. 그래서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그 핵심에 있는 인간이란 무엇인가를 반성하지 않는 것은 인간적이지 않다. 이명재. 두 번째 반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인간은 나하고 내 가족하고 먹고 사는 게 일단 중요한 거거든. 그게 현실인 거거든. 그러니까 경쟁자는 뭐 니네가 모자라서 그러니까 제거할 수 있는 만 제거하고 에이아이 시대에 적응해서 살아남겠다라는 시대횡단. 박찬욱 감독의 그 영화 제목이 어쩔 수가 없다잖아요. 근데 저게 이제 영어로 There is no other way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 박찬욱 감독은 어, 남을 죽이는 자가 어, 자신의 행위의 정당화를 위해서 저 말을 쓰게 해요. 내가 너 죽이지만 어쩔 수 없잖아? 이렇게 말을 해요. 근데 한강의 영애는 고기를 먹지 않, 고기, 아버지가 야, 너 고기 먹는 거 어쩔 수 없잖아. 너 살아야 되니까 고기를 먹어야 되잖아. 근데 어쩔 수 없지 않은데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지가 않은 거예요, 한강은. 어쩔 수 없다는 것과 어쩔 수 없지 않은 것이 사실 부딪히고 있어요. 근데 한강에게 어쩔 수 없는 건 뭐냐면 자기가 인간이 아닌 길로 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때 타자에게 감염이 돼버려가지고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음이라는 것의 합리성과 우리가 좀 싸워야 된다. 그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 강해졌어요. 모든 행위들이 이거 어쩔 수 없잖아. 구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. 에이아이 어쩔 수 없잖아. 그래서 비판이라는 것은 어떠면 지금 뭐와 싸워야 되냐면 어, 어쩔 수 없잖아라는 말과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? 어쩔 수 없지 않은 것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서 연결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거기가 지금 한상진 선생님 말씀하신 가운데에서 뭔가 솟아나는 자리 아닌가?